진실을 알면 저승길이 더 억울할 수도 있으니까. 둘 다 처리해. 이번엔 제대로 처리해. 예.
잠깐! 내가 직접 한다. 어차피 당신이 죽여야 될 사람 나 하나잖아. 당신 손에 쓸데없는 피 안 묻히게 내가 직접 내 목숨 끊을 테니까 옆에 있는 어형사만 내보내줘.
무슨 소리 하는 거야, 은형사?
쓸데없이 사람 계속 죽일 필요 없잖아. 이미 서장님 살인교사 건으로 용의선상에도 올라있는 마당에. 안 그래? 부탁이야, 이 여자만 내보내줘. 누가 봐도 자살로 보이도록 총구 이마에 확실하게 겨누고 쏠 테니까.
은대구!
어형사 들었지? 나 내 목숨 내가 끊는 거야. 나가서 확실하게 증언해.
너 미쳤어, 지금?
나쁘지 않군. 정 원한다면 그렇게 해주지.
안 돼요. 안 돼요. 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, 은대구? 은대구! 너 왜 이래? 잠시만요. 안 돼요. 너 미쳤어? 왜 이래요? 이거 놔봐요. 이거 놔요. 놔봐요. 잠시만요. 은대구! 너 이게 진짜 나를 위하는 길이라고 생각해? 네가 이러면 내가 제대로 살 수 있을 것 같아? 잠깐만요. 너 네가 네 앞에서 절대로 죽지 말라며. 그래놓고도 나한테 뭐 하는 짓이야. 아, 잠깐만요. 아, 놔봐요. 아, 잠시만요. 놔봐요. 아, 잠깐만요. 좀 제발. 사랑해. 지영아. 사랑해. 사랑해, 지영아. 그러니까 무조건 살아. 무조건 살아. 어, 지영아. 지영아. 지영아, 제발. 제발, 지영아. 지영아. 지영아.